안녕하세요. 저는 크리에이터로 활동 중인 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별땅한과에서 나온 검은콩 수제강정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바로 검은콩은 무지방 식품으로 셀레늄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최고의 식품인데요. 더군다나 별땅한과에서 나온 모든 제품은 다 국내산 수제로 만들어졌는데요. 무색소, 무설탕, 무방부제, 삼무로 완전 건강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설탕이라 그런지 검은콩 강정이 보기와 다르게 단단하거나 딱딱하지 않고 음... 검은콩의 고소함이 은은한 게 매력이에요. 달지 않아 아삭아삭한 느낌에 무심코 자꾸 손이 가고 중독성이 많다는 얘기를 들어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하, 이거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요즘엔 웰빙 시대인 만큼 건강을 엄청 추구하잖아요. 이 제품은 먹기 좋게 한 입 사이즈로 되어 있어서 가루가 흘릴 일도 없고 맛과 영양이 한 번에 담겨서 어린아이부터 어른분들까지 다 좋아할 수 있는 맛인 것 같아요. 타 제품은 설탕이 들어가서 너무 딱딱하기도 하고 또 단맛이 너무 강해서 또 물엿을 사용하게 되면 눅눅해지고 습도 때문에 끈적끈적해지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 별땅한과는 제조기술 특허도 받았고요. 이십 년 노하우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무설탕이기 때문에 끈적이지 않고 연하고 아삭한 식감 때문에 이에 달라붙지도 않아요. 이렇게 좋은 제품이 나왔는데 가족들과 함께 먹어도 좋고 지인들에게 또 선물하기도 좋고 이렇게 좋은 별땅한과의 수제강정, 저는 이 별땅한과의 검은콩 수제강정 아주 강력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